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급하게 이 카메라를 켰어요. 원래 오늘 예정에 없던 출조를 가려고 하는데 오늘 갈게 내만 갈치. 아무 계획도 준비도 안 돼 있어서 정말 그냥 집에서 뭐 하고 있어야 되나 하고 있던 찰나에 지인분 연락을 받아가지고 조인을 하게 되었는데 집에서 한 10분 정도 가까운 곳으로 일단 나갈 거고 그냥 좀 뭐 어떻게 되겠지 하고 지금 그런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사실 뭐 시간이 얼마 없어요. 좀 있으면 이제 출항을 하기 때문에 얼른 준비해서 부랴부랴 가봐야 됩니다. 사실 이 갈치를 계속 잡으려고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가게 될 줄 몰랐어요. 저희 큰 고모께서 갈치 김치를 담그신다고 꼭 잡아오라고 뭐 그러셨는데 오늘 마침 그 숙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텐빈? 텐빈이라고 하나? 뭐 그렇게 얘기를 들었는데 일단은 제가 가지고 있는 장비들로는 지금 텐빈밖에 가능하지가 않아서 사실 뭐 갈치 장비도 아닌데 좀 겸용할 수 있는 거 집에 있는 거 챙겨가서 좀 생으로 한번 덤벼 보겠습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얼른 저는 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추워져서
요런 갈치채비랑 Y형 지금 채비들을 사가지고 내만 갈치, 자, 선상 타러 가봅니다. 와, 배 엄청 크다. 오. 일단은 배 타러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출항 전에 채비 먼저 해놓고 낚시를 떠나보겠습니다. 자, 오늘 미끼, 생미끼, 꽁치. 지금 출항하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집어등이래요. 제가 오늘 갈치 선상 텐빈 처음이라서 이 채비하는 거 많이 도움을 받았어요. 이게 3단으로 지금 채비를 해놨어요. 뽕돌은 49로 하고 이게 외줄 채비인가 봐요. 외줄 채비. 처음 해봐서 너무 막 뭐가 뭔지 모르겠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긴장되는 순간이에요. 아, 잘할 수 있을까? 외몬차! 첫 캐스팅을 했는데 제가 이게 릴이 그 수심 측정 릴이 아니라서 그냥 일반 그냥 베이트 릴이에요. 바닥 찍고 몇 바퀴 이제 감느냐 이걸로 해가지고 조금 불편하긴 하겠지만은 뭐 제가 처음이고 해가지고 장비가 없다 보니까 그냥 뭐 이렇게 왔는데 일단은 담궈 놨습니다. 고패질 조금 해주고 지금 스테이를 해놨어요. 옆에서 이제 갈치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언니 입질 아닌가? 언니 입질이야, 입질. 방금 입질이 왔었어요. 근데 챔질 타이밍을 좀 놓친 것 같아요. 이게 수심 측정 릴이 아니라서 맞는 수심층 찾아가지고 면사를 하나 달아놨어요. 왔어. 왔다, 왔다, 왔다. 와, 이거 뭐야? 삼치야, 삼치? 와, 삼치! 와, 뭐야, 많이, 이거 뭐야? 와! 와! 우와, <laughs> 대박이야. 와, 삼치! 와! 와. 왔어요. 아, 삼지, 삼지. 또 왔다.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삼지? 예. 지금 저게 3단 채비인데 제 바람은 쌍거리가 한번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네. 삼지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여러분. 삼지. <laughs> 지금 현재 1타 1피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까 외줄로 하다가 외줄로 잡혀왔을 때 그 처리하는 과정이 너무 느리다 보니까 빨리빨리 마리수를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Y편대로 변형을 했어요. 똑같이 뽕돌은 49 쓰고 있고. 아까 전 포인트랑 얼마나 차이 나는지 지금
57m.
아까 아, 수심층 찾았다. 아, 다행이다. 여러분, 수심층 찾아냈어요. 아, 다행이다. 일용할 양식들 열심히 채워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합사를 그 색깔 구분된 것도 아니고 지금 수심 측정이 되게 어려웠는데 지금 바닥에서 20m 위에서 이렇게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대략 감아가지고 대략 감으로 수심을 맞췄습니다. 아, 여러분 지금 바람이 세요, 여러분. 파도도 이런 상태고 지금 바람도 굉장히 세고 저 제외하고는 많이들 입질을 본 상태예요. 다음 이런 출조를 하게 된다면 만발의 준비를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완전 바닥에서 본다고 해가지고 완전 바닥권이면 제가 수심을 찾을 필요가 없어서 얼른 집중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스테이보다는 jerking에 많이 본다고 해가지고 지금 부지런히 남은 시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5, 4, 3, 2, 1, 0.
죽을라. 지금 30대.
어.
어?
아직 멀었다.
아직 한참 남았어. 한참 남았어. 아직 한참 남았어. 누나 고생했어요.
캐스팅해가지고 끌어오면서 잡혔어.
진짜 커. 와, 삼치 진짜 커. 쿨러에 구겨서 넣어야 돼요. 와, 쿨러 사이즈를 넘어요, 지금. 다리가 후들거려요. 지금 캐스팅 입질 딱 받기 시작하니까 이제 철수 시간이 됐어요. 아유, 삼치가 왜 이렇게 많대? 제가 잡은 삼치는 2마리인데 삼치가 지금 굉장히 많아요. 저 안에도 삼치가 있고 여기 또 우리 일행분들이 또 나눔을 해주셨어요. 지금 잡은 거 손질해주고 있어요. 멋있어. 네, 삼치는 좀 커가지고 손질을 미리 해뒀어요. 항 도착해서 지금 생선 담고 있어요, 여러분. 자, 이제 저는 집으로 가겠습니다. 이 고기들 집까지 끌고 올라가야 되는데 다행히 카트가 있어서 다행이다. 와, 무거워. 아니, 이걸 잡아왔는데 냉장고에 어떻게 넣지? 대가리 뗐는데도 이만해서 오늘 같이 출조하신 분들과 뭐 선장님들까지 해가지고 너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아, 참 제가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제가 또 염치 없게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거제 마리너호 선장님들과 동행한 우리 조직원들 너무 감사드리고 이건 또 고향집으로 보낼 예정인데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